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, 아주 간단한 수로 잡는 방법이 있는데요. 과연 어떤 간단한 수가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아주 간단히 잡는 수, 다른데 신경 쓸 거 없이요. 이쪽을 가만히 있는 수가 백을 꼼짝 못하게 하는 수가 됩니다. 이건 뭘 노릴까요? 백이 지금 이 여기를 두면은 야, 요 옥집이 되죠? 그렇다고 이쪽을 두는 수는 여기가 들어, 여기를 들어가고 안 놓을 수 없죠? 치중하면 간단하게 잡힙니다. 어디 둘 데가 없죠? 네, 죽었습니다. 요거 있는 수로 그렇다고 여기 막을 수도 없고요. 아, 둘 것이 없는데 딱 있자마자 둘 것이 없습니다. 여기 두는 수는 그냥 단수 치고, 예, 이렇게 두면은 간단히 잡힙니다. 그래서 이 백을 잡는 방법, 가만히 이어주는 수로 백이 둘 것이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백을 간단히 잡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